이거 가자. 아씨. 야, 그래.
햄버거 가게 가자. 우와, 야, 이거 봐봐. 진짜 뭐지?
눈보라가 친다.
우와, 야, 패티 두꺼워?
뭐야?
몰라, 엄청 보고 싶다. 야, 오늘 준대? 어. 절반 공짜로. 줄만 서면.
어?
줄 서고 안에 들어가고 몇십 분 동안 기다리고. 야, 빨리 가자.
야, 지금 29분이.
몇 시야? 29분이고. 29분이야? 빨리 가. 야, 들어가. 이제부터 같아, 학교. 야, 빨리. 야, 여기 왜 이렇게 있어? 뭐야, 딱 붙어. 트레킹!
보시다 멀미날 수도 있음.
개재밌지? 야!
어. 야, 들었자 하지 말래.
뭘? 야!
<laughs> 아이씨.
아까 속도를 내. 너 속도도 못 내잖아.
<laughs>
야, 요즘 어떻게
예전에, 아씨. 체험학습 갔었을 때.
야, 거기 수영에서 간다고? 야, 거기 햄버거 얼마인데? 얼마나 혼자. 야, 생각해.
아, 엉덩이 차고.
싸다? 어, 나 힘들어. 근데 핫도그 싸먹는 야. 있잖아.
아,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.
야, 혼자품 있어? 아니? 없어? 어, 씨. 근데 하루에 한 번씩 이 엄마 나 야, 박재야, 너 어제 이거 한 번 듣고 왔어.
제가 전에 라디오로, 아니, 수다방으로 오는 거 있잖아요. 그걸 했는데.
야, 너 진짜 저거.
알고 있습니다. 핫도그 먹으러.
야, 3시 50분 아니고? 아야, 2시 50분 아니고?
81분.
왜 이렇게 소환없어?
들어가 보자. 야, 일단 들어가봐, 들어가봐.
다 죽었나?
일단 들어가봐. 일단 들어가봐. 일단 들어가봐. 일단 들어가봐.
뭐야? 여기 오늘 회사에?
뭐래?
4시 이후래.
4시?
야, 알람 맞춰놔. 야, 우리 4시까지 놀자!
예, 너 어디서 놀아? 잠깐만, 야, 그 우리 또 학교 다시 가야 되잖아.
아, 싫어.
그래, 딴 데 가자.
야, 우리 운동장 가자. 어디 운동장? 우리 동육동. 너 있잖아.
야, 잠깐만, 나 떡볶이 좀 사놓고 갈게.
그치? 아, 떡볶이 운동장. 야, 우리 가자. 이겼어. 막 이긴
내가 좀 사줄까?
아니, 가자.
<laughs>
너 얼만데? 너 얼마 있는데?
15,000원 정도?
5,500원?
아니, 15,000원 정도.
15,000원? 지금 있어?
아니, 내가, 어.
현금? 쿠폰?
아이자.
먹기만 해봐, 너.
어, 씨.
없애버릴 거야.
내 떡볶이 500원씩 사줄까?
있어, 진짜. 떡볶이 500원?
응.
떡볶이 500원 어치?
야, 나 1,000원어치 사줘.
응.
아, 어?
친하니까.
그래, 500원씩 준다.
아, 나는 튀김까지 먹고 싶어.
아, 그건 안 돼.
알겠어?
그럼 나 새우튀김만.
그래, 튀김 하나씩 떡볶이 500원씩이다.
어, 그래. 야, 나 새우튀김만 떡볶이 500원.
응.
나는 오징어에다가
야, 이거 신발 뭐야?
오케이, 오케이.
오징어에다가 떡볶이 500원.
야, 나 신발이 이만큼 있어.
와.
아이고. 여기, 저기, 떡볶이 500원짜리 두 개 하고요. 그다음에 떡볶이 1,000원짜리 한 개. 그 500원짜리 두 개에서 하나는 오징어 튀김, 하나는 새우튀김 주세요.
네, 여기 자 3,000원이요. 재환이.
아, 떡볶이, 네, 그 떡볶이 1,000원에다가 오징어 튀김 두 개 넣어주세요.
선민이 재환이. 재환이, 선민이 재환이. 떡볶이 1,000원에 오징어 두 개?
내가 같이 갈 거지?
네.
네, 4,000원이에요.
우리
어.
잘 먹었습니다. 근데 지금 다 너 늦어가지고 혼나잖아. 그래서 늦어진다고 말하고 있어.
너 기다리는 거야?
공부를 하려고 하는데.
이게 2,000원짜리야. 너네 뭐 하려고 했다고? 응. 자, 이거 2,000원짜리. 그리고 500원에 뭐 먹으라고?
500원이나 하나는 새우튀김, 하나는 오징어.
꺾어.
야, 맞지?
응. 맛있게 먹어?
사인하고 가, 재환이는.
야, 우리 뭐, 나야.
응.
나 하나 줘. 아니, 집을 수가 없다고.
응, 좋아.
야, 우리 먹고 갈래?
뭐야?
아, 내가 뭘 어떻게 잡았는지 내가 모르겠네.
야, 우리 먹고 갈래? 아니야, 가자.
아, 먹고 가야 돼.
그런가?
난 먹고 가야 돼, 장갑.
너는 눈 안에, 아니, 떡볶이 안에 눈이 들어가는 게 좋아? 그냥 여기서 나오는 게 좋아? 그래.
새우. 새우는 언제나 배신하지 않아.
나 오징어.
오징어는 언제나 배신하지 않아.
오징어 짱짱면.
아니, 새우가 짝짝이네.
나 오징어인데. 여러분 잠시만 먹고 돌아오겠습니다.